Where is the battle? 이번에는 배틀마스터 탱크의 수송 기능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일단 탐색기에서 아이나이 폴더에서 오브젝트 폴더 가셔서 아메리카 비클 아이나이니다헌비에 있는 수송 기능 코드를 한번 빌려 올게요. 쭉 내려가시면은 트랜스포트 컨테인이라고 있습니다. 이 코드를 엔드까지 선택하셔서 오른쪽 클릭해서 복사한 다음에 다시 차이나 비클 아이나 열고 네 배틀마스터 코드가 메뉴에 있네요. 쭉 내려서 듀오메트리 박스 위에 엔터 치고 붙여기합니다. 넣 그리고 모듈 태그는 22번으로 바꿔줍니다. 자 저장하시고 이제. 아이나이폴도로 가셔서 커맨더스 아이나이옵니다. 자 여기서 차이나 배틀마스터를 부사시고 커맨더스 아이나에서 찾습니다. 자 여기서 배틀마스터 커맨더스에서 병력을 내는 버튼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올라 아시면은. 네, 트루 컬러 커맨드셋을 좀 빌려볼게요. 여기 커맨드 트랜스포트 엑시터부터 커맨드 엔티 컬러까지 선택하시고 복사를 한 다음에 배틀마스터 커맨드셋에 한칸 띄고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코드에서 봤듯이 다섯 명이 타니까 6, 7, 8번은 지우시면 됩니다. 자, 이제 됐네요. 그 다음에는 배틀마스터를 복사한 다음에 플레이어 템플릿 아이나를 여시고 미국 시장 유닛으로 추가를 할게요. 네. 이렇게 하면은 수정은 끝납니다. 자, 이제 게임을 진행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What's the mission sir? Right here.

네, 잘 되네요. 게임을 끝낼게요. 이상으로 배틀마스터의 수송기능을 추가해 봤습니다.